오늘 저는 대청호 석호리에 나와 있습니다. 우와, 나와 나와. 우와, 크다. Yes, wow. 야, 이 사이즈 <laughs> 여러분 이거 보세요. 대청호 커버에서 잡아낸 배스입니다. 역시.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의 낚시꾼 여러분, angler 행칠입니다. 오늘 저는 대청호 석호리에 나와 있습니다. 이야, 석호리 물이 그때 처음에 왔을 때보다 엄청 많이 빠지고 물색도 약간 안정을 찾았어요. 수위가 급격하게 오르면서 turnover가 약간 좀 빨리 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대청호에도 가을이 왔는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대청호는 다른 곳보다 시즌이 늦어요. 물이 많다 보니까 물의 온도가 올라가거나 아니면 떨어지기까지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다른 데보다 시즌이 늦기 때문에 아마 지금 더 큰 배스를 만날 수 있는, 아주 많은 배스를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기대감이 큰데 그 기대감을 대청호에서 저에게 빅배스를 너무 많이 선물해준 고마운 친구죠, 우리 베거킹 whopper plopper로 일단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이 초가을이라고 생각하면은 배스들이 먹이 활동도 굉장히 빠르고 또 표층에서 활동을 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topwater를 골랐고요. 그 중에서도 소음과 파장이 커서 이 넓은 영역을 아울 수 있는 whopper plopper를 선택을 했습니다. 이걸로 해보다 안 되면은 또 커버에 들어가야겠죠. 죽방 가야겠죠. 한번 이걸로 한번 낚시 시작해보겠습니다. Let's go. 수온이 몇 도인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수온이 안정적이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 어떻게 배스가 튀어나올지 몰라요. 대청호가 와, 물이 진짜 맑아요. 지금 turnover가 끝났어 확실히. 우와, 던지자마자 작지만 물었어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 친구. 마치 내가 오길 기다리고 있었던 것처럼. 던지자마자 나이스. 와우. 네, 오우, 가만있어 가만있어. 야, 그 사이즈가 나쁘진 않네. 던지자마자 저를 기다리고 있던 대청호 배스입니다. 어이, 뭘 먹었나. 파워도 좋고 저쪽에 뭐 끌지도 않았어요. 그냥 떨어지자마자 뭔가에 그냥 떨어진 그 자체에 반응을 했어요. 이건 사실은 리액션 바이트입니다. 그냥 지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뭐가 위에 떨어지니까 깜짝 놀라고 확 공격한 거예요. 사실 좀 운으로 잡은 녀석이긴 한데 고맙다 녀석, 고마워. 기다리고 있었구나. 더 큰 녀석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지금 저는 석호리의 그 갈림길 분을패에서 와 있는데 제가 그동안 항상 이쪽으로 가는 낚시만 보여드렸거든요. 근데 오늘은 제가 이쪽을 공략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평소와 다르게. Let's go. 석호리가 많이 가신 저쪽하고 이쪽하고 가장 큰 차이점이 저쪽은 약간 골창이 되게 발달돼 있고 이쪽은 플랫한 직벽이 쫙 펼쳐져 있습니다. 이쪽은 완전 사면이에요. 오늘 제가 이쪽으로 온 이유는 뭐 간단해요.
그냥 오고 싶었어요.
그냥 홍시 맛이 나서 홍시라 생각한 것이온데.
6초대를 주변으로 해서 계속해서 뭔가 움직임들이 있는데 탑워터에 딱히 반응을 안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너희들이 나오지 않으면 내가 들어갈게. 텍사스 리그로 한번 반통을 시켜보겠습니다. 너희들 내가 나를 물로 봐? 나 커버 병조판서야.
이 뭔 개소리야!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나와 나와. 우와 크다. 우와. 그치 그치 그치. 이 정도는 나와줘야지. 커버를 이렇게 뒤지면, 아, 역시 언젠가 큰 녀석 하나 나올 줄 알았습니다. 우와 씨. 우와. Yes! Wow! 야, 이 사이즈 이거, <laughs> 여러분 이거 보세요. 대청호 커버에서 잡아낸 배스입니다. 역시 아, 커버 안에 이런 거 있을 줄 알았어요. 계속 제가 뒤지면서 생각한 게, 아, 이거 큰 거 한 마리 몰수 때가 됐는데 안 나온다 생각했었는데 역시 이런 녀석이 하나 숨어있네요. 와, 빵도 좋고 <laughs> 대청호 나온 배스 사이즈 한번 캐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48. 딱 48cm 나오죠. 지금 카메라에 잡힌지 모르겠는데 48. 런커에 육박한 배스 녀석을, 대청호 배스 녀석을 커버에서 꺼내냈습니다. 커버 속 계속 한번 뒤지면서 낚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ice. 제비를 한 번 더 바꿨습니다. Bait finesse tackle. 제가 사실 연중에 이렇게 많이 사용한 태클은 아니에요. 커버에 집어넣어야 되는데 제압력이 아주 좋진 않죠. 스피닝보다 나은 정도지. 그치만 지금은 수초도 많이 삭아있고 배스들이 입을 열지 않기 때문에 아까처럼 깊게는 못 집어넣겠지만 이걸로 한번 배스들의 그 약은 입을, 밥은 먹기 싫은데 간식은 먹고 싶어 이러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 디저트 티라미수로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크 들어간다. 왔는데?
너니?
아, 이 뭔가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일단 잡아는 볼게요. 뭐야 이거 블루길인가? <laughs> 야, 이 초등학생 이거 먹겠다고? 아니, 난 큰 녀석만 있는 줄 알았지 지금까지. 더럽게 안 나오죠? 10파운드 카본이라 드랙 안 풀어놓습니다. Yes. 뭐 오늘 세 번째 배스. 야, 중증 소화비만인데 이 정도면 이거 배가 이거, 야, 너는 좀 운동 좀 열심히 해야겠어. 이런 녀석들이 달려드는 거 보면은 좀 더 지금 수온이 많이 낮아서 작은 루어가 좀 먹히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한번 계속 낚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ice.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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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물었어요. 야씨, 피딩. 야씨, 이렇게 잡아내야 하는 것인가. 와, 작지가 않네. 되게 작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작지가 않다는 것에 놀라움을 좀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작지는 않네 또. 어이, 왜 점프를 뛰었어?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은 bait finesse의 단점을 보고 계십니다. 제가 이렇게 좋지는 않죠? 스피닝보다 나은데. 네 번째 배스. 어이구, 생각해봤던 것보다는 그래도 좀 튼실한 녀석인데, 피딩하고 있던 저기서 막 지나가는데, 아, 저 지금 배가 고파요, 티라미수 먹고 싶어요 해갖고 제가 주자마자 바로 덜썩 먹어버린 녀석입니다. 저는 한 요 정도 예상했는데 그 2배 정도 되네요. 30 정도 되는 배스. 전체적으로 활성도가 나쁘진 않은데 저수온이라 확실히 좀 리액션이나 작은 루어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나이스. 한번 큰 녀석을 잡으려고 했는데 큰 루어를 왠지 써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나이스. 다시 bait finesse는 잠깐 보류하고 큰 녀석 잡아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배스들이 움츠려 있는 것 같은데 약간 좀 커버 쪽에 있지만 약간 좀 빠르게 운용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좀 더 높이 뜰 수 있는 인디애나 블레이드를 단 spinnerbait 칸베이츠의 블라스트 PMS 버전 싱글 인디애나입니다. 여기다가 좀 더 느리게 하기 위해서 shad worm, 작은 shad worm을 트레일러로 달았어요. 천천히 움직이면서 쿵쿵거리는 이 인디애나 특유의 진동과 느리게 움직여도 뜨지 않는 그 성질을 이용해가지고 이 커버를 한번 사스들이 한번 뒤져보겠습니다. 꽃부리. 그치, spinnerbait 반응을 안 할 수가 없지. 꽃부리에서 spinnerbait. 우와, 사이즈가 나쁘지 않네요. 야이씨, 탈출하지마. 아이고, 나이스. 고뿌리가 이렇게 쭉 안으로 뻗쳐 지나가고 있는데 수심이 지금 여기 깊은데 원래 고뿌리가 눈에 보여야 되는 그런 곳인데, 아, 이 안에 수초가 이렇게 살짝살짝 보면 보이거든요. 수초 안에 혹시 있지 않을까 해서 어쨌든 인디애나 블레이드를 단 spinnerbait로 조사했습니다. 빵도 훌륭하고 나이스. 더 큰 녀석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오, 이거 오, 끌고 오는데 뭐야, 이거 깜짝 놀랐네.
아니, 젠장. 아, 끌고 오는데 이 앞에서 갑자기 올라오고 있는 걸 그냥 확 덮쳐갖고 먹어버렸습니다. 트레일러 웜이 이만해져 있어가지고 요만했던 애가 요만해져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왜 제가 저만해졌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배스였어요. 반응을 잘해주네요 진짜. 작은 배스들이 많나 보네. 방법을 바꿔서 다시 한번 또 지그로 안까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고픈 건 큰 배스인데 작은 녀석들이 너무 자꾸 건드려요. 환장하겠습니다. 나와라. 저래 보이는데 지금 배스가, 우와씨, 걸렸거든요 지금 배스? 우와씨. 아, 빠졌나 보다. 씨. 오늘 낚시를 쭉 해봤는데 놓친 게 너무 많아. 놓친 게 커버 병조판서 그 스킬에 맞지 않게 커버에서 너무 많은 배스를 놓쳤습니다. 다 뭐 제 실수이기 때문에 다 잘하라는 뜻으로 받아들이고 마지막에 좀 큰 배스 한 마리 잡고 끝내려고 했더니 쉽지가 않았네요. 다음에는 좀 더 발전해서 멋진 낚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